국시꼬랭이 동네 꼴 따먹기. 글 이춘희, 그림 김품창. 땡그렁 땡그렁 담장 너머로 원앙 소리가 들리자 병준이가 아버지를 졸라댔어요.
아버지, 빨리 낫 갈아주세요.
음무.
왕누나, 꼴 베러 가자.
병준이는 외양간에서 누렁소 왕눈이를 몰고 나왔어요.
야, 임마, 빨리 좀 와.
동수와 형진이가 소리쳤어요. 병준이와 친구들은 뒷산 아래에 소를 풀어놓고 벌렁 드러누웠어요.
저 조개구름이 꼭 꼴망태 같네. 내가 꼴망태 얘기해줄까?
병준이가 말했어요.
아, 좋아.
동수가 병준이한테 바싹 다가갔어요.
꼴, 꼴딱 영감이 살았는데 망, 망동망동 놀다가 태, 태태하게 죽었지롱. 끝. 뭐야, 너무 시시하잖아.
동수가 병준이의 코를 쑥 잡아당겼어요.
아야, 아.
병준이의 빨개진 코를 보고 동수와 형진이가 깔깔대며 웃었어요. 병준이와 친구들이 꼴을 베기 시작했어요. 동수의 꼴 베는 소리는 쓱쓱. 형진이의 꼴 베는 소리는 쓱, 쓱. 병준이의 꼴 베는 소리는 쓱, 쓱. 낯질이 느린 병준이는 꼬리 수북이 담긴 동수의 꼴망태를 부러운 듯 쳐다보았어요.
우리 꼴 따먹기 하자.
형진이가 말했어요.
아싸, 좋고.
동수가 팔을 하늘로 번쩍 치켜들며 외쳤어요. 병준이와 친구들은 꼴망태에서 꼴을 한 줌씩 꺼내 한 곳에 쌓고 바닥에 금을 표시했어요.
자, 준비됐지? 나부터 시작한다.
병준이가 먼저 금을 향해 낫을 힘껏 던졌어요.
오, 금에 걸렸다. 꽝이야.
이번에는 형진이가 낫을 조심스럽게 견주다 휙 날렸어요.
우와, 금 넘어간다.
임마, 낫이 넘어졌잖아. 너도 꽝이야.
병준이가 소리쳤어요. 마지막으로 동수가 낫을 흔들다 던졌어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꽂혔다. 아싸, 성공.
동수가 펄쩍펄쩍 뛰며 좋아했어요.
한 번 더 해.
병준이는 약이 올라 씩씩거렸어요. 꼴 따먹기가 계속되면서 꼴찌가 된 병준이의 꼴은 점점 줄어갔어요. 병준이는 꼴을 헐렁하게 집어서 내놓았어요.
야, 그게 한 줌이냐? 반 줌도 안 되겠다.
동수가 병준이를 놀려댔어요.
병준이 손은 거인손, 한 줌 꼴은 조막손 꼴. 째째하게 굴지 마라. 좋아. 이번에 이기는 사람한테 내 꼴을 몽땅 준다. 최병준, 너 물리기 없기다. 걱정하지 마. 이번엔 진짜 마지막이다.
먼저 동수가 낫을 던졌어요.
아싸, 성공!
이어서 형진이가 힘껏 낫을 던졌어요.
금 넘었다. 아니야, 걸렸어.
병준이와 형진이가 실랑이를 벌였어요.
분명히 넘었어. 가까이 가서 봐.
금 쪽으로 달려간 병준이가 입을 삐죽거렸어요.
흥, 겨우 넘었네. 난 더 멀리 던질 거야.
이제 병준이가 던질 차례예요. 병준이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내쉬고는 힘껏 낫을 던졌어요.
우와!
형진이는 날아가는 낫을 보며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꽝! 낫이 누웠어.
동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형진이가 소리쳤어요. 병준이는 머리를 감싸주며 주저앉았어요. 동수는 수북한 꼴망태와 꼴단까지 챙기고 형진이는 꼴망태를 겨우 채웠어요. 병준이는 텅 빈 꼴망태를 발로 툭툭 찼어요.
최병준, 꼴 좀 줄까?
동수가 으스대며 말했어요.
됐어, 임마. 내일 또 해.
땅거미가 내리기 시작하자 병준이와 친구들은 소를 풀어놓은 곳으로 갔어요. 동수가 맨 앞에 서고 형진이는 그 뒤를 따랐어요. 한참 뒤에 처져서 병준이가 터벅터벅 걸어갔어요. 무, 무.
누렁아, 내가 1등 먹었다.
동수가 누렁이를 끌어안으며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뒤따라온 형진이가 갑자기 큰 소리로 외쳤어요.
병준아, 왕눈이가 없어졌어.
뭐라고? 병준이가 소리치며 정신없이 내달렸어요.
왕눈아! 왕눈아!
친구들도 병준이를 따라 뛰어갔어요. 땡그렁 땡그렁 형진이네 검둥소의 원앙 소리만 들려왔어요.
병준아, 깜깜하니까 내일 다시 찾아보자.
안 돼. 지금 꼭 찾아야 돼.
왕눈아! 내일 아침 일찍 오면 되잖아. 이제 집에 가자, 응?
동수가 병준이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병준이네 집 앞에선 어머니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병준아, 왜 이제 오니?
엄마, 왕눈이를 잃어버렸어요.
왕눈이는 벌써 집에 와 있는데?
정말요?
동수도 형진이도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음무, 음무. 병준이는 외양간으로 달려가 왕눈이를 부둥켜 안았어요.
왕눈아! <laughs>